아주 얌전하게 머리를 갖다 댔습니다. 슬쩍 비껴치기 때려보는 신라. 홍소의 전차 뿔각에, 전차의 뿔각도 상당히 좋은 뿔각이죠. 자, 청소 신라가 한번 슬쩍 헛눈질을 해봤는데요. 자, 홍소 전차 간신히 코뼈를 잡았습니다. 다시 들어갑니다. 전차 밀어붙이는 신라. 젊은 패기와 노련미의 한방 승부지요. 홍소가 5살, 청소가 15살인데요. 엄청난 나이 차이입니다. 두 마리다가 무승부를 기록한 경력은 가지고 있지요. 홍소가 2번, 청소가 8번의 무승부를 기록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제3경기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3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